굿모닝.
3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고난주간 셋째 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묵상하고 세상 가운데 나아갈 준비를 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고발하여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매 우리 백성을 미혹하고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하며 자칭 왕 그리스도라 하더이다 하니. 누가복음 23장 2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끌고 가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들의 고발 내용이 백성을 미혹하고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하며 자칭 왕 그리스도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다 거짓입니다. 백성을 미혹하신 적도 없고 오히려 연약한 백성들을 위해 복음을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고치셨고 또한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말씀하시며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라고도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자칭 왕 그리스도라 하신 게 아니라 그리스도이시니까 그리스도라 하신 것인데 그들은 지금 말도 안 되는 거짓 고발로 예수님을 몰아세우고 있는 것입니다. 어느 누구보다 율법에 능통한 그들인데 왜 예수님을 보지 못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율법에 담긴 참 의미를 모른 채 자신들도 지키지 못하는 율법으로 자신의 의를 자랑하고 다른 이들을 정죄하는 것에 정신이 팔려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떠한가요? 우리의 마음과 생각은 지금 어디를 향하고 있나요? 혹여 예수님이 아닌 것들에 정신이 팔려 있지는 않나요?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지 않고 설령 묵상하더라도 내가 복음이 되고 너가 복음이 되어 오늘 주신 말씀처럼 될 수 있음을 잊지 말고 날마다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함을 통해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예수님 안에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사순절 37일차 수요일 아침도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생명의 만나 송이꿀보다 더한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죄 없으시고 무고하신 예수님을 고발했던 수많은 무리의 모습이 오늘 우리의 모습임을 고백합니다. 용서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있는 것이 아닌 자꾸만 나를 드러내고 나를 높이는 것을 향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를 고발하는 것이 아닌 주를 고백하는 은혜가 매일매일 삶 가운데 이루어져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코로나가 하루속히 진정되고 종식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고 맡겨드립니다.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고발하는 사람들에게 그럴지라도 나는 너희를 여전히 사랑하신다라고 고백하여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